비슷한 정도군.
어, 아, 뭐?
이쪽에 바꿔치긴 대담하고 좋은 수였어. 뿐만 아니라 승부를 서둘지 않을 만큼 인내심도 강하군.
어, 아, 가이아 주장한테 칭찬받았다.
하지만 아키라가 널 경쟁자로 봤다는 건 그 정도는 아닌데.
으, 으, 아,
아니면 너한테 뭔가 다른 게 있나?
아, 그건 아키라가 그냥 멋대로 날 과대평가한 것뿐이야. 그러다 대회에서 내 실력을 알고 실망한 거고. 그게 다야.
그래서?
어?
실망시킨 걸로 끝내려고? 넌 틀림없이 아키라를 끌어당길 만한 뭔가를 가지고 있을 거야. 넌 쫓지 않나? 아키라를.
어? 어. 어, 그야, 아키라가 내 목표긴 하지. 뭐, 언젠가 쫓아갈 거야. <laughs>
아키라하고는 많이 다르군.
어, 아,
아, 실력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야. 목표를 향한 열정과 패기가 다르단 거지. 넌 우리 바둑부에서 아키라가 어땠는지 모르겠지? 아키란 있는 힘을 다해서 너만 바라보면서 네 뒤를 쫓았어. 언젠간 쫓는다고? 그 언젠가가 과연 언제지?
음,
아키란 이미 프로 입단이 결정된 상태다.
기시모토, 정말이야?
아키라라면 도야 아키라 말인가?
네.
그건 두 달에 걸친 리그전이니까 이달 말까지 가봐야 할 텐데.
학교에서 아키라가 선생님께 말씀드린 걸 들었어요. 아키란 내년 사월부터 프로 기사가 되는 거죠.
어, 프로? 아, 아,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그 녀석은 이제 겨우 중일인데.
대부분의 기사들은 십 대의 프로가 되지. 일류 기사한테 그 나이 입단은 흔한 일이야. 그것도 모르나?
일반인들은 그런 거 잘 모를 거야.
확실히 좀 다른 세계긴 하지.
아, 학교는요?
대국이 있는 날은 쉬는 거지.
쉬어요? 아, 쉬어도 돼요? 학교 선생님한테 안 혼나요?
<laughs>
재밌는 아이군.
프로? 프로라고? 그 녀석이 프로가 되다니. 난 아직 한참 후의 일일 줄 알았어. 이렇게 빠를 줄은 좀 더 어른이 된 후의 일이라고.
어른? <laughs> 그때쯤이면 아키란 이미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있을걸? 내년 사월이면 아키란 출발선에 선다. 그리고 누구보다도 빨리 앞으로 나아가겠지. 지금 죽을 힘을 다해서 쫓아가지 않으면 아키라를 따라잡지 못해.
난 별로 생각해본 적이 없었어. 그냥 바둑을 두다 보면 아키라한테 다가가게 될 줄 알았어.
<laughs> 그런 상태로 아키라가 목표라고? 실망을 넘어서 기가 막히는군. 아키라가 쫓고 있던 때에 넌 뭐였지? 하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이 게임은 끝내도 되겠지? 이미 승패는 결정났으니까. 시간을 빼앗아서 미안하다.
기시모토, 커피 한 잔 더 할래?
아니요, 갈 거예요.
아키라가 쫓고 있던 때에 난, 그건 내가 아니라 사이라고. 지금은 내가 진짜 나야.
근데 도야 아키란 역시 전승으로 합격했나?
아니요, 일 패가 있어요. 하지만 부전패예요.
부전패?
네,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대회 첫날 나가지 않았대요. 팔월 마지막 일요일이었다던데.
입단 시합을 빠져? 설마?
어? 팔월 마지막 일요일? 그날이야. 인터넷으로.
실력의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야. 목표를 향한 열정과 패기 얘기지.
아, 잠깐만요.
에?
프로 입단 시합은 어떻게 보는 거죠?
음, 그, 예.